내가 어떻게 홈페이지를 만들어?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 있습니다. 분명히 있어요. 수없이 많을 겁니다. 근데 홈페이지 만드는 것이 옛날 방식하고 완전히 달라요. 지금은 그냥 누구나 뚝딱, 아이, 너니까 <laughs> 쉽지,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정든팜 홈페이지도 사실 제가 그냥 모든 걸 다 만듭니다. 왜냐면 내 결이 있어야 내가 움직이기가 편하고 여러분들이 편한 겁니다. 마찬가지로 돌려 얘기하면은 여러분이 홈페이지를 만들어야 고객과의 소통이 원활하고 고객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그 툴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전문가가 만들어서 그 툴이 안 나와요. 오늘은 자사몰 얘기를 할 건데, 자사몰 이야기를 여기서 뭐 홈페이지 제작 방법을 가르쳐 주는 게 아닙니다. 자사몰이 왜 필요한지, 위탁 판매를 하는 제가 저의 이 정든팜 유튜브에서는 모든 부분이 온라인창업 위탁 판매를 하는 분들에게 적합한 부분만을 얘기를 하는 것이고, 내가 여기서 지금 뭐 HTML을 막 가르쳐 주려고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부분은 그냥 카페24 들어가면 거기 더 많이, 더 자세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닌데 그 부분을 보려고 하고 그 부분을 끌어내서 내 툴에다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이 무엇인가를 살펴보는 것이 영상을 보는 의미입니다. 오늘 끝까지 봐주시고, 툴이 어떻게 해서 내가 툴을 어떻게 만드는지를 모르는 분들이 이 영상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건강식품 도매상을 하고 있는 정든팜 대표 조정원입니다. 네이버에서 정든팜 검색하면 홈페이지가 나오고요. 거기에 있는 모든 상품은, 거기에 올라와 있는 모든 상품은 다 판매를 할 수 있습니다. 당일 발송해 드립니다. 그러니까 정든팜에서 홈페이지에 회원 가입하고 사업자 등록증 보내주시면 저희가 쳐다보고서나 승인 처리를 해드립니다. 승인하면 곧 그때부터 곧바로 판매를 할 수가 있어요. 할인된 가격에 판매를 하고 저희한테 발주를 넣으면 저희가 당일 발송을 해줍니다. 시스템 정말 좋아요. 이 좋은 시스템을 여러분들은 판매만 하면 되는데 쿠팡이나 스마트 스토어나 뭐 옥션이나 11번가 어디든지 그냥 다 팔 수 있습니다. 상품 이미지, 뭐 썸네일이나 상세 페이지를 약간 뭐 가공을 해가지고 본인의 색깔로 만드는 겁니다.
이 정든팜 홈페이지가 정형화된 소위 타짜들이 만들어내는 홈페이지와는 조금 결이 다르지 않습니까? 왜? 여기는 그냥 제가 녹아 있는 겁니다. 이 나눔이 녹아 있는 거예요. 예. 제가 온라인 컨텐츠 창작자로 네이버의 인물사전에 등록을 한 이유가, 저는 나중에도 이 온라인 컨텐츠 사업을 자꾸 계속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인터넷 신문사까지 만들어 보는 것이 제 이제 목표입니다. <laughs> 우리 딸이 그러더군요. 이제 <laughs> 아빠는 할 거 많고 살 거 많고 해서 참 좋겠다고. 자기는 사고 싶은 것도 하고 싶은 것도 그게 없어가지고. 요즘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살 것을 다 사버리지 말고 살 것을 하나를 남겨놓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나는 그 살 것을 위해서 조금 더 좀 노력하는 삶을 살기도 하고, 또 흥분 상태에 있고 설레임이 있잖아요. 그리고 딱 이렇게 뜯어볼 때의 맛. 그래서 이제 알파 7 M4를 작년에 구입했을 때도 이 나이인데도 아직까지 설레임이 좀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내가 홈페이지를, 정든팜 홈페이지를 다른 도매 사이트처럼 이렇게 해서 만들어냈다면 여러분들도 그냥 뭐 지나가는 어떤 그 도매 사이트 중에 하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지나가겠지만, 저희 정든팜 홈페이지에 딱 들어와 본 분이라면은 느낌이, 이 사람은 나하고 그냥 직접적으로 이렇게 소통을 하는구나, 이런 부분을 알 수 있을 겁니다. 내가 얼마 전에 카페24 결제 시스템 창을 옛날에 이제 PG사라고 하죠. KCP에서 카페24 그 페이먼츠로 변경을 하는데 하나가 딱 막히는 거예요. 막혀가지고 계속해서 고민을 하는데 거기하고 막 소통을 하고 전화해도 전화가 안 받고 1대1 채팅해도 안 받고 속이 답답해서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 정든팜 홈페이지 상단에는 1대1 채팅해가지고 하루면 답변을 다 어찌됐든 빨리 다 처리를 하는 거 아닙니까? 나하고 직접 소통하는 거예요. 누구 다리를 거쳐가는 거 없습니다. 다른 직원들은 그 부분을 안 해요. 예. 제가 그 부분을 합니다. 왜? 나는 돌리는 거 싫거든요. 그래 막 물어보고 막 이리 돌리고 저리 돌리고 하면서 막 내가 원하는 답도 아닌데 막 이렇게 나오면은 정말 짜증납니다. 그것이 싫어가지고 홈페이지가 그렇게 만들어진 거고, 여러분의 홈페이지도 여러분이 만들어내면은 고객과 그 결이 맞는 사람들이 만들어진다 이겁니다.
내가 이 도매상을 10개로 분산을 했을 경우에 10개의 이 사업자분들이 있다면은 사업자분들의 각각의 스타일이 다 다를 거 아닙니까? 그 사람들에 의해 가지고 구성하는 방식은 다 달라지는 겁니다. 제가 옛날에 티스토리 블로그 마케팅을 할 때 티스토리 블로그를 막 굉장히 막 여러 개를 한 20개 정도를 운영을 했었거든요, 옛날에. 그러면 티스토리 스킨이 있을 거 아닙니까? 스킨은 이제 전체적인 툴이에요. 예? 거기서 내가 원하는 스타일을 골라내는 거 아닙니까? 그렇듯이 홈페이지 제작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옛날처럼 그냥 내가 여기 도화지 하나에다가 위에서부터 이렇게 스케치를 해나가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스킨이 딱딱 이런 스타일, 이런 스타일, 이런 스타일이 나옵니다. 그 부분을 선택만 하면 돼요. 정말 간단하죠. 어려워. <laughs> 막히는 부분이 어려운 거죠. 근데 아무것도 안 해도 거의 요즘에 일괄적, 그리고 이 상품 판매 홈페이지는 굉장히 만들기가 간단합니다. 왜? 툴이 그만큼 잘 나와 있어요. 내가 막 예술적 감각을 가진 막 어떤 뭐 사찰의 홈페이지를 만든다면 굉장히 어려움이 있겠죠. 근데 그냥 이 상품 판매 홈페이지는 굉장히 간단해요. 상품은 어차피 썸네일하고 상세 페이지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해서 다 돌아가는 것이고, 전체적인 이미지에서는 저 로고하고 그 다음에 뭐 메인 배너 몇 개 하고 그 다음에 뭐 하단에 footer, 그 부분 그냥 수정해주면 <laughs> 말이니까 쉽지. 근데 간단해요. 포토샵을 몰라도 미리 캔버스 같은 데다 이렇게 해가지고 글 쓰면은, 자, 로고도 마찬가지예요. 로고는 사이즈가 기존에 이제 스킨에 사이즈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대로 저장을 하고 그 크기를 그냥 그대로 저 미리 캔버스로 만들고 갖다 그냥 집어 넣어주면 되는 거기 때문에 어렵지 않아요. 물론 블로그에 글 한번 안 써본 사람이라면 어려울 수 있고요. 이 자사몰을 그렇게 해서 어렵지 않다. 카페24 들어가 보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 그냥 내가 도메인을 아직 안 샀으니까 비용은 하나도 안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그냥 들어가서 딱 만들어 가지고 그냥 연습하세요, 연습. 다 그래서 이거 됐어. 이거 이렇게 가는 거야 하면은 그때 도메인을 사가지고 연동만 시켜주면 됩니다.
그거 할 줄 모른다고요? 그거 할 줄 모르면 <laughs> 카페24한테 물어보면은 거기서 답해 줍니다. 예. 그래서 자사몰을 만들잖아요. 만들면은 모든 부분에, 예? 그게 링크를 걸어놓으면 또 뭐 링크가 안 걸리는 경우도 있고 뭐 이제 뭐 이렇게 하지만은 모든 상품 상세 페이지에 그냥 내 배너를 만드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전 시간에 얘기했던, 전전 시간에 얘기했던 내 브랜드, 여러분의 브랜드가 있을 거 아닙니까? 땡땡땡 회사명이 될 수도 있고 브랜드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정든팜처럼 네이버에서 정든팜 검색해 보세요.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 부분을 상세 페이지에다 다 집어 넣어주는 거죠. 그러면은 에? 쿠팡 뭐 프로테인 뭐 수수료가 지금 몇 프로? 15%, 15%를 할인을 더 해줄 수도 있는 부분이죠. 이 부분은 중요한 겁니다. 그 다음에는 이 사람들은 쿠팡에서 물건을 안 삽니다. 내 자사몰에서 살 수 있는 거죠. 왜? 더 할인을 해주니까. 할인폭을. 근데 어떤 사람들, 이 사람들은 잡아놓은 고기다 해가지고 홈페이지에서 오히려 더 비싸게 올려놓으면 이건 또 이게 역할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자사몰로 움직인다. 그러면 모든 시스템을 빨아들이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결국에는 브랜드 마케팅이 되는 거죠. 나의 모든 상품명에는 정든팜이라는 이름 대신 땡땡땡, 그러니까 솔팡팡이라는 회사에서 아니면 솔팡팡이라는 브랜드를 지금 밀고 있다면은 그 부분에 솔팡팡 강황분말 400g 이렇게 해서 판매를 하는 것이고, 솔팡팡 홈페이지를 만들고 자사몰을 만들고 솔팡팡 블로그를 만들고 솔팡팡 유튜브를 만들고 모든 부분에 솔팡팡으로 모이게끔 길을 열어놓는 겁니다. 이 부분이 됐을 때 움직이는 게 확실히 효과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건 식품이기 때문에 식품은 단골이 있습니다. 단골이. 예. 단골이 판매하는 만큼 그 부분은 굉장히 집중력이 강해져요. 그리고 이 자사몰에서 구입하는 사람은 옆에 있는 사람에게 분명히 소개를 하게 됩니다. 소개를 했을 때 이 사람은 바로 이웃집 순이 엄마한테 내가 얘기를 해줬어. 그러면 순이 엄마한테 얘기해 줬을 때, 네이버에서 솔팡팡 검색해서 들어가서 사. 이렇게 얘기하면 솔팡팡 검색해서 삽니다, 이 사람은. 근데 이웃에게 어디에 있어? 그러면 그 사람은 분명히 그 제품을 못 삽니다. 왜? 다른 사람한테 뺏겨요. 쿠팡에 가서 강황분말을 검색해봐. 그리고 그 사람 본인도 구매하던 패턴이 있어요. 구매하던 패턴이. 옥션에서 사는 사람이 있고, 11번가에서 사는 사람이 있고, 쿠팡에서 사는 사람. 그럼 거기 가서 본인이 그냥 검색해서 사는 거죠. 왜? 어떤 효용성을 못 느꼈으니까. 근데 솔팡팡 거기에서는 이만큼을 싸게 해줘. 그렇기 때문에 거기 가서 사. 그럼 네이버에서 솔팡팡 검색을 해. 그러면 이 양반은 분명히 거기 가서, 왜? 다른 데를 검증을 못 해봤잖아요. 예? 싼지 비싼지, 아니면 뭐 이 제품이 진짜 좋은지 나쁜지 이런 걸 모른단 말이에요. 근데 네이버에서 솔팡팡 검색하라고 한 이 이웃의 말은 듣는다. 이게 너는 믿어. 이 사람을 믿는 거죠. 이 사람을 믿기 때문에 솔팡팡도 믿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움직이는 겁니다. 자사몰은 그렇게 해서 움직이는 거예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